영화 여고괴담 시리즈를 제작해온 이춘연 씨네이천 대표가 십일 일 갑작스럽게 별세했습니다. 영화계에 따르면 이 대표는 이날 공식 일정으로 아시아나 국제단편영화제 회의에 참석했다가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을 느끼고 귀가했습니다. 이 대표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심장마비로 쓰러져 있던 것을 가족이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중앙대 연극영화과 출신인 이 대표는 극단 활동을 하다 천구백팔십삼 년 화천공사 기획실장으로 영화계에 입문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 접시꽃 당신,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. 그래 가끔 하늘을 보자 등을 기획했으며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여고괴담 시리즈와 미술관 옆 동물원 등을 제작했습니다. 또 더테러 라이브, 부당거래, 배우는 배우다, 경주 등 이십여 편 영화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. 고인은 영화인회의 이사장, 한국영화단체 연대회의 대표 등을 역임하며 한국 영화계의 맏형 역할을 해왔습니다. 빈소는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될 예정입니다.